네, 안녕하세요. 집파는형 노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된 현장은요, 분양가가 무려 칠천만 원 할인돼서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. 여기 현장은 총 한 개 동 십팔 층 건물에 백삼십육 세대 현장이고요. 무려 칠천만 원 할인해서 삼억 초반대부터 삼억 후반대까지 가는 타입이 여러 타입이 있습니다. 아파트 등기고요. 어, 실입주금은 삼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자수식 주차까지 지하주차까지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역세권에다가 아파트 등기 삼억대 삼천만 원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내부 소개 빨리 이어가 가볼게요. 네, 전실 현관입니다. 왼쪽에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. 바깥쪽은 이제 거울이 있다 보니까 나중에 용문 안전 편할 것 같고, 안쪽에 한번 비춰봐 주시면 신발장이 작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신발장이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. 일가손 스위치가 터치형으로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중문은 삼 구 중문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거실입니다. 어, 저, 집에 들어오자마자 해가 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개방감 너무나 좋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왼쪽부터 설명해드리면 소파 자리는 사 인에서 많게는 오 인까지 소파가 무난하게 들어갈 거고요. 벽지는 실크 벽지로 화이트톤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. 왼, 오른쪽에 보시면 티비 아트월 자리인데요. 카키 색깔, 뭐 그린 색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템퍼보드 스타일로 포인트를 좀 줬고요. 팔십오 인치 티비를 둬도 충분하게 거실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. 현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삼성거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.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줄눈 시공까지 잘 마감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주방 한번 가보실게요. 주방이 굉장히 큽니다. 사 인 이상 분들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. 식탁 자리는 사 인 식탁, 많게는 육 인 식탁까지도 가능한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요리하실 때는 삼 구 전기 쿡탑 이쪽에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싱크대도 넓고 깊게 잘 빠져 있고, 상부장 하부장 실제로 보시면 만져보시면 알겠는데 촉감도 너무 굉장히 좋고요. 때가 안 타는 재질이랍니다. 그래서 물로 쑥쑥쑥 행주 닦으시면 금방 지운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고요. 냉장고도 비스코프 삼 단 냉장고도 당연히 잘 배치 잘 되어 있고요. 또는 양면 냉장고 아니면 스탠딩 김치 냉장고 들어가는 공간입니다. 근데 요거는 옵션이에요. 기본 옵션입니다. 그리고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어요. 그래서 주민들 굉장히 좋아하는 동선이고요. 세탁기, 건조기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워시탁 공간이 있습니다. 이것도 기본 옵션입니다. 가전제품이 상당히 줄어들었어요. 자, 이쪽은 해가 또 잘 들어오는 안방입니다. 안방이랑 거실은 지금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해가 좀 잘 들어오고 있고요. 어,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안방 설치가 잘 되어 있고 각 방마다 계란도 조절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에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신 다음에 어, 침대 더블 킹 사이즈 들어가도 충분하게 넓은 안방을 자랑하고 있고요. 부부 욕실을 보시게 되면 부부 욕실이 웬만한 안, 거실 사이즈처럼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. 샤워 파티션도 잘 쳐져 있고요. 단차까지 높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까지 최대한 효과를 최소한으로 해놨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 있다 보니까 바쁘실 때도 동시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또 가시기 전에 이쪽에도 작게 작지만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불 같은 거 큰 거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방 가보실게요.
두 번째 방은 향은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집이 오전부터 오후까지 해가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안방, 거실, 남향, 방 두 개는 동향입니다. 이쪽 같은 경우도 성인분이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싱글 침대 두시고 아니면 파우더룸, 아니면 책상 같은 거 두셔도 충분하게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두 번째 방이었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방인데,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에 연결되어 있다 보니 두 번째 다용도실이에요. 두 번째 다용도실에 연결되는 방이다 보니까 드레스룸이라든지 아니면 컴퓨터방, 아니면 어린 자녀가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의 세 번째 방이었고요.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는 수전이 없다 보니까 세탁기 건조기는 둘 수가 없고요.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는 것도 추천해드리고 환기창 또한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인데요. 현관 옆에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동선 또한 너무 굉장히 좋고요. 안쪽 깊숙하게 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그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젠다이 선반부터 해서 수건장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 메인 욕실이었고요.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으로 들어가는 현장이었습니다. 여기는 초초역세권 도보 삼 분 사 분이면 역을 이용 가능하고요. 기계식이 없는 자수식 지하주차장이 있는 현장입니다. 칠천만 원 할인해서 무려 삼억 초반대부터 삼억 후반대까지 다양한 타입이 있습니다. 삼천만 원 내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. 네, 영상번호 전화 주시면 실제 현장 보시고요. 상담 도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